제 소개를 간단하게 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애터미를 하기 전에 병원에서 간호사로 17년 동안 근무를 했습니다. 평생 직장이라고 생각하고 근무를 하고 있는데 어느 날 교회 집사님께서 화장품 한 세트를 들고 오셨습니다. 아시는 분이 오셨기 때문에 특별하게 고민하지 않고 한 세트를 썼는데 3개월 정도 쓰니까 많은 사람들이, 병원 직원들이 화장품 바꿨냐고 물어보게 되고 제품이 발 달린 것처럼 팔려나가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휴가를 내서 콜마 세미나에서 세미나를 듣고 회장님께서 시대가 바뀌었는데 제조업을 통해서 성공하는 시대가 끝났다. 그래서 본인이 체질에 맞는 자동차 업계를 그만두고 유통을 선택을 하셨다라고 합니다. 저는 그 말씀을 듣고 저도 병원이 너무 체질에 맞는데 평생 직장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노후와 연금에 대해서 항상 고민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강의를 듣고 다시 집으로 돌아와서 한 달 만에 회사를 알아본 후에 제가 사표를 썼습니다. 사표를 쓰고 애터미를 선택을 하게 되는데 네트워크 마케팅이 저에게는 처음이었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어렵지는 않더라고요. 근데 지금 생각을 해보면은 경험이 없는 나에게 내가 왜 이렇게 1억 연봉의 리더스 자리에까지 올라오게 되었는가를 생각을 해봤더니 우리 애터미의 대중명품, 절대제품, 절대가격에 이것 때문에 제가 성공을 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여러분에게 애터미 제품을 소개하러 나왔는데요. 우리 애터미의 제품 컨셉은 대중명품입니다. 절대 제품, 이거보다 좋을 수는 없고 절대 가격, 이거보다 쌀 수는 없다. 현재 한 350가지 정도의 애터미 제품이 있는데 건강기능식품과 화장품, 생활용품, 리빙, 식품, 통신, 예, 앞으로는 10만 가지 제품이 나온다고 합니다. 근데 저는 오늘 여러분에게 건강식품부터, 요즘에 날씨가 너무 덥다라고 하니까 많은 분들이 면역이 떨어져서 이유 없이 아프고 기력이 떨어지고 이런 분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첫 번째 소개할 제품은 지친 면역세포를 깨우는 애터미 헤모힘입니다. 헤모힘은 면역 관련 상품으로 국책 프로젝트로 한국원자력연구원에서 국민이 낸 세금으로 8년간 연구 개발해서 나온 국민건강기능식품입니다. 면역 관련된 제품인데 제가 병원에서 마지막으로 근무했던 부분이 결핵과에서 근무를 했습니다. 결핵과에는 많은 결핵 환자들이 있는데 기침만 해도 그 결핵이 우리 몸 안에 들어오면은 결핵균에 감염이 됩니다. 그러는데 간호사들이 어떻게 보면은 결핵에 걸리지를 않아요. 왜 그러냐면은 내가 면역이 강하면은 결핵에 걸리지 않고 같은 가족 중에서도 면역이 약하신 분들은 결핵에 걸립니다. 그래서 보통 병원에서도 환자가 결핵에 걸리면은 어린 아이들이라든지 연세 드신 분들은 사진을 찍어서 결핵균에 감염이 안 됐다 하더라도 면역이 떨어지기 때문에 무조건 3개월 약을 먹습니다. 왜냐하면 어린아이들이나 연세 드신 분들은 면역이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 헤모힘은 면역 상품 관련된 부분에서 우리나라 개별 인정형 1호로 등록된 건강기능식품입니다. 성분으로서는 천궁, 당귀, 백작약 외에 어떤 성분으로 만들었는데, 생각하면 이게 한약 제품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많은 분들이 이 제품이 정말로 이렇게 면역이 좋다라고 하면 밖에 나가서 농약하지 않는 유기농으로 만든 천궁, 당귀, 백작약을 사와서 8888 끓이면은 헤모힘의 효과가 나오겠구나 하고 이렇게 생각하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근데 이 애터미의 헤모힘은 아무리 좋은 유기농 원료를 가지고 잘 다리고 정성 들여서 한다고 해도 헤모힘의 10분의 1의 효과도 나오지 않습니다. 이것은 한국원자력연구원의 최첨단 과학기술인 방사선 융합기술로 과학으로 만들어낸 과학상품입니다. 이 성분들을 재조합하고 재구성했더니 이들이 갖고 있지 않는 새로운 신물질로 바뀐 식물복합 조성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약재가 아니라 과학으로 만든 과학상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헤모힘을, 이 원료를 가지고 인체 실험을 했는데 어떤 이제 인체 실험의 결과가 나왔냐면은 NK셀을 활성화하고 사이토카인을 생성 개선, 면역력을 활성화시키고 면역력을 증진시킨다고 합니다. 인터넷에서 많은 분들이 NK셀에 대해서 들었을 것입니다. 우리 몸 안에 어떤 균이라든지 바이러스가 들어오면은 특별한 신호 전달 물질을 거치지 않고 NK셀은 스스로 나쁜 균들을 찾아내서 파괴하는 힘을 가졌습니다. 생로병사에 봤더니 암세포도 직접 살해하는 세포가 NK셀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 헤모힘 원료를 복용을 했을 때 이 NK셀이 활성화되어서 우리 몸 안에 면역체계를 지켜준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헤모힘은 그러면 어떤 분들이 드셔야 되냐면은 만성 피로에 지친 직장인들, 그리고 공부하는 수험생들, 그리고 체력 소진이 많은 운동선수들, 가사일이 바쁜 주부들, 그리고 요즘에 연세 드신 분들, 이제 이렇게 노약자분들, 기력 회복이 딸리신 분들, 이런 분들에게 드시면 좋습니다. 들어보니까 다 드셔야 되겠죠? 사람이라고, 내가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면은 모두 다 드셔도 될 것 같습니다. 가격은 어떻게 되냐면은 요즘에 우리가 한약 한제, 보약 먹는다고 해서 한약방에 가면은 정말 좋은 한약재들은 한 달분에 한 30만 원 정도 합니다. 근데 애터미 헤모힘은 한 박스를 구매를 하시면은 14만 8천 원, 네 세트를 한꺼번에 구매하시면은 네 세트에 30만 6천 원, 한 달분이 76,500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제품은 애터미 프로바이오틱스 10 플러스 친생 유산균입니다.
제목이 굉장히 긴데요. 프로바이오틱스입니다. 살아있는 균을 말합니다. 유산균은 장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왜 장이 중요하냐면은 어린아이들 같은 경우는 90% 이상이 장에서 면역을 담당을 한다라고 합니다. 장만 건강하면은 아이들이 감기에도 걸리지 않고 여러 가지 부분의 모든 병이 이길 수가 있다라고 합니다. 장에서 90% 이상의 면역을 담당을 하기 때문에. 근데 이제 어른이 되면서 보통 어른들은 60에서 70%가 장에서 면역을 담당한다라고 합니다. 그럼 유산균은 아침에 우유만 먹어도 설사하시는 분들, 그리고 내가 변비가 있으신 분들, 소화 흡수가 잘 안 되신 분들, 이런 분들한테 굉장히 도움이 되는데, 우리 장에는 우리 장에 좋은 유익균도 있고 유해균도 있는데 성장을 하면서 유익균이 점점 점점 줄어들고 나쁜 유해균이 오히려 많다라고 합니다. 근데 이 유산균을 먹을 때 보통 기준이 있더라고요. 어떤 유산균을 먹어야지 과연 좋은 유산균인지. 방송에서 봤더니 의사 선생님이 나오셔가지고 어떤 이야기를 하냐면은 반드시 프로바이오틱스 유산균을 먹어라. 보통 유산균은 산에 약하기 때문에 위에서 대부분 죽어버리고 장까지 도달하기가 어렵다라고 합니다. 근데 프로바이오틱스는 장까지 살아서 들어가는 유산균이고 또 반드시 코팅이 되어 있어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유산균은 종류가 몇 가지에 따라서 가격이 다 틀려집니다. 12가지 유산균이 들어있습니다. 12가지 유산균에, 그리고 요즘에 보니까 방송에서 신문에서 보도를 듣고 우리 파트너들이 오셔가지고 질문을 해요. 어떤 질문을 하냐면은 프로바이오틱스보다도 요즘에 더 좋은 게 프리바이오틱스 유산균을 먹어야 된다. 애터미는 과연 프리바이오틱스입니까? 아닙니까? 이 질문을 하는 거예요. 근데 프리바이오틱스는 유산균이 우리 장 속에 들어가면은 이 유산균이 활발하게 활동을 할 수 있는 먹잇감이 바로 프리바이오틱스입니다. 근데 저희 애터미 유산균에는 이 12가지 유산균이 장 속에 들어가서 활발하게 활동을 할 수 있도록 16가지의 부원료 프리바이오틱스가 포함되어 있는 유산균입니다. 근데 이 유산균이 4개월분에 52,000원입니다. 제가 먹었던 유산균은 4인 가족이 먹으려고 하니까 한 달분이 40만 원 정도 되는데 우리 애터미는 12가지 유산균에 52,000원. 너무나 절대 제품 절대 가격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는 애터미 퓨어 스피루리나입니다. 퓨어라는 뜻은 섞이지 않고 그대로라는 뜻인데 100%짜리입니다. 하와이산이 가장 좋다라고 합니다. 도대체 이 스피루리나는 어디에 도움이 되는 건강식품이냐 하면은 단백질 식품이라고 생각해도 됩니다.
태고상에서 이 지구상에서 가장 오래된 35억 년 전부터 존재했던 남조류과의 식물입니다. 근데 단백질인데 단백질만 들어있는 게 아니고 여기에는 18가지의 아미노산과 그 다음에 15종의 지방산, 13종의 미네랄, 12종의 비타민, 그리고 우리 몸 안에 필요한 항산화 물질이 5가지 들어있습니다. 단백질은 우리 몸 안에 없어서는 안 되는 그런 물질인데요. 대부분의 머리카락도 단백질로 구성이 되어 있고 손톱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그리고 우리 몸 안에 근육을 만들어주는 이 근육도 전체 단백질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나이가 들면서 점점 점점 단백질이 빠지면서 근력도 저하되는 이런 상태에 있습니다. 근데 어떤 건강식품을 완전식품이라고 하는 걸 완전식품이라고 하면 그 용어 자체만으로도 정말 좋습니다. 근데 스피루리나를 완전식품이라고 한답니다. 그리고 이 스피루리나는 세계보건기구에서 앞으로 인류의 대체 에너지, 미래 식량이라고 합니다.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 인류상에 식량 고갈이 왔을 때 우리가 생존할 수 있는 미래의 대체 에너지가 과연 뭐냐, 대체 식량이 뭐냐고 했을 때 세계보건기구에서 대체 식량으로 이 스피루리나를 지정했다고 합니다. 그 다음 제품은 진코엔 낫또입니다. 이 낫또는 전 세계 5대 건강식품 그 중에 한 가지에 들어간답니다. 그러면서 진코는 은행잎 추출물이고 낫또는 우리나라의 청국장과 비슷한 일본의 천년의 전통 건강 식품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 은행잎 추출물은 어디에 좋냐 그러면은 기억력 개선에 좋고 혈행 개선에 좋답니다. 그리고 이 낫또는 혈행 개선에 좋다라고 합니다. 피하고 관련된 부분인데요. 암 다음으로 사망률이 혈액에 관련된 혈관 질환입니다. 그렇다라고 하면 지금 혈관으로 제가 보니까 우리가 당뇨 같은 경우도 혈액이 찐득찐득하면서 혈액이 잘 돌지를 않습니다. 혈압도 혈액하고 관련된 질환이고 콜레스테롤이라든지 심장질환이라든지 많은 부분이 혈액과 관련된 질환입니다. 근데 이 진코인 낫또가 혈행 개선을 시켜주고 기억력이 좋다라고 합니다. 제가 이 상품을 보면서 어떤 생각을 했냐면, 그러면 이분들은 이 제품은 어떤 사람이 먹으면 도움이 될까 했더니, 혹시 제가 계단을 내려가다가 계단에 한 20계단 정도 되는데 한 5계단 정도 내려갔어요. 내려가다가 서봅니다. 그리고 생각을 합니다. 내가 내려가다가 섰는지 올라가다가 섰는지 <laughs> 헷갈리신 분들, 그런 분들이 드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이제는 나이가 먹으니까 기억력이 깜빡깜빡 하시고 성인병에 시달리시고 이런 모든 분들이 드시면 정말 좋겠다 하는 게 징코엔 낫또입니다. 가격은 한 달분에 24,800원입니다. 전 세계 최고급의 낫또와 징코엔 낫또로 성분을 이렇게 했다고 합니다. 그 다음은 슬림바디 쉐이크입니다. 저는 애터미 슬림바디 쉐이크가 나오면서 너무 생활하기에 편합니다. 이 슬림바디 쉐이크는 어떤 제품이냐면은 체중 조절형 조제식품입니다. 쉽게 말하면은 체중을 살을 찔 수도 있고 살을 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식사 한 끼, 바쁜 현대인들을 위해서 한 끼 식사 대용으로도 좋은 어떤 쉐이크입니다. 근데 제가 지금까지 들어보니까 다이어트를 한다라고 하는데 이 제품이 나왔을 때 실은 저도 한번 다이어트를 한번 해봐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태어나서 다이어트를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한 번도 해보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체중을 좀 빼고는 싶은데 많은 사람들이 암 치료보다도 더 어려운 게 다이어트다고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도대체 다이어트가 왜 이렇게 어려울까 하고 했더니 다이어트는 보통 언제부터 합니까? 아유, 여기에 박사들이 너무 많으신 것 같아요. <laughs> 저는 몰랐어요. 근데 많은 분들이 다이어트는 언제부터 시작하냐 하니까 항상 내일부터 시작을 한답니다. 근데 제가 이것을 나와서 2달을 다이어트를 저는 한번 해봤습니다. 근데 2달 동안에 8kg가 빠졌습니다. 예. 제가 이걸 하면서 느꼈던 게 뭐냐면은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게 다이어트라고 하는데 우리 애터미 슬림바디로 다이어트를 해보니까 세상에서 제일 쉬운 게 다이어트였습니다. 왜냐하면 보통 다이어트를 하려고 하면은 일반 쉐이크 같은 경우는 우유나 두유를 타서 먹어야 되기 때문에 먹는 방법도 너무 불편하고, 그리고 먹었을 때 또 그렇게 맛도 없고. 근데 애터미 슬림바디 쉐이크는 휴대하기가 너무나 편한 거예요. 그리고 한 끼 식사에 필요한 모든 칼로리가 단백질도 따로 구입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모든 21가지의 비타민, 미네랄, 단백질까지 33%가 균등하게 맞춰져 있습니다. 휴대하기도 편하고 먹기도 편하고 물만 부어서 흔들어서 먹고 병은 그냥 버리기만 하면 됩니다. 근데 또 맛은 너무너무 맛있어요. 그래서 저는 아침 저녁으로 이 쉐이크를 먹고 점심은 제가 먹고 싶은 거 마음대로 먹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하루에 보이차를 2잔을 마셨습니다. 그랬더니 아무 문제 없이 8kg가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세상에 제일 쉬운 게 다이어트구나, 제가 이런 생각을 했고, 근데 어느 날 또 저희 고객님께서 저에게 물어보셨습니다. 그분은 70세가 되신 연세 드신 분이었는데 애터미에서는 살찌는 제품은 안 나오냐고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슬림바디가 나와서 그 고객님께 전화를 했습니다. 드디어 살이 찌는 제품이 나왔다. 그리고 연세가 드시다 보니까 근육이 떨어져서 근력 같은 게 이제 허벅지라든지 이런 부분에 살이 없어서 보기가 싫다. 살도 찌면서 근력을 채워줄 수 있는 제품이 없냐. 단백질까지 단백질이 근력을 보강을 해줍니다. 단백질과 모든 영양소가 다 들어있다 보니까 제가 그분한테 아침, 점심, 저녁으로 식사를 세 끼를 다 하시고 그 중간에 11시, 오후 4시, 저녁 8시 정도 세 끼를 하루에 3병을 드십시오. 이렇게 했더니 이분이 살이 찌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 보면서 살도 빼고 살도 찌기도 하고, 예, 정말 좋은 식품이구나. 근데 이게 한 달분이 88,000원입니다. 88,000원입니다. 근데 이번에 제가 아시는 분이 제가 미처 이것을 소개를 못했는데 다이어트를 한다고 사진을 저한테 찍어서 올려보냈어요. 카톡에다가. 근데 160만 원을 주고 모 학원에서 운동하고 건강식품을 먹는데 제가 보니까 곧 죽게 생겼더라고요. 예, 제가 너무 가까운 분이었어요. 근데 얼마를 투자를 했냐? 160만 원을 한 달간 투자를 했답니다. 건강식품도 챙겨야 되고 운동도 해야 되고 거기서 시키는 대로 하는데 온몸에 땀을 뻘뻘뻘뻘 흘리면서 살이 완전히 빠져가지고 얼굴이 정말 쏙 들어갔어요. 그래서 제가 답장을 보냈습니다. 너 그러다가 죽겠다. 예, <laughs> 몸 보신 좀 몸 좀 생각하면서 해라. 이렇게 했는데 제가 보니까 저는 우리 이 슬림바디를 했을 때 얼굴이 작아지기만 하고 살이 쪽 빠졌다는 생각이 하나도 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슬림바디 쉐이크는 저는 다이어트 식품이다기보다는 현대인들이 60% 이상 아침을 거른다라고 합니다. 된장국에다 김치 간단하게 말아서 먹고 출근하는 것보다도 슬림바디 쉐이크 하나를 먹고 출근을 하면 훨씬 배도 고프지도 않고 맛도 맛있고 건강에 오히려 도움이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그런데 보이차가 있습니다. 예, 보이차는 나는 다이어트까지는 도저히 못하겠다. 나는 아침, 점심, 저녁은 반드시 먹어야 되는데 배가 나와서 체지방을 좀 분해하고 싶다. 그리고 여성분들이 이렇게 나이가 먹고 갱년기가 되면은 콜레스테롤이 굉장히 증가를 합니다. 체지방을 좀 분해하고 싶으면서 뱃살만 좀 뺐으면 좋겠다 하신 분들한테 실은 애터미 보이차를 저는 추천을 합니다. 보이차는 갈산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일반 시중에서 우리가 먹고 있는 보이차의 갈산의 34잔의 효과가 우리 한 포 속에 들어있습니다. 중국 여행 갔다 와서 사가지고 왔다. 나는 그걸 끓여 먹겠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더라고요. 근데 보이차 끓여 먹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예, 잘 끓여 먹어지지도 않고 설령 부지런해서 끓여 먹는다고 해도 예, 34잔을 먹어야지 우리 한 포를 먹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근데 가격이 한 달분에 25,000원뿐이 안 합니다. 그래서 내가 허리 둘레를 좀 줄이고 싶고 체지방을 분해하고 싶고 올 여름에 옷을 조금이라도 좀 가볍게 하고 싶다 그러면은 따뜻한 물에 타서 드셔도 괜찮고 500cc 애터미 해양심층수에 한 포를 타서, 제가 홈페이지에 보니까 찬물에는 잘 녹지 않습니다라고 나오는데 해양심층수에 타서 그냥 흔들면은 찬물에도 아주 잘 녹습니다. 예, 그 다음 제가 소개할 제품은 애터미 한방 바디 클렌저입니다. 애터미 한방 바디 클렌저는 세정력이 굉장히 탁월하고 여기에 성분을 보니까 6가지 후레쉬 천연 성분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6가지 허브에다가 홍삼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제가 바디 클렌저에 홍삼이 들어가 있는지 저도 잘 몰랐습니다. 봤더니 홍삼하고 우리 헤모힘의 주 성분인 당귀하고 백작약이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한 번은 찜질방을 갔는데 우리 제품을 미처 못 챙겨 가지고 갔어요. 샤워를 해야 되는데 바디 클렌저가 없어요. 그래서 거기 매점의 코너에서 제일 비싼 바디 클렌저 일회용짜리 하나 주세요 하고 바디 클렌저를 사가지고 샤워를 했는데 아무리 문질러도 씻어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바디 클렌저가 좋은지는 알았지만은 제가 그 샘플을 써보고 다른 제품을 써보니까 우리 제품이 좋은지 그때서야 제가 또 한번 확인을 했어요. 우리 바디 클렌저는 샤워를 하고 나서 샤워기로 몇 번만 뿌리면은 제가 이렇게 특별히 몸을 문지르지 않아도 미끌미끌한 거 없이 완전히 깨끗하게 세정이 됩니다. 그래서 근데 애터미 바디 클렌저가 계면활성제도 식물성 계면활성제, 우리 피부에 정말 유해한 민감한 피부라든지 이런 부분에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이 바디 클렌저를 사용을 할 때 애터미 샤워 장갑이 있습니다. 이 애터미 샤워 장갑은 100% 천연 인결로 만들어졌습니다. 손에다가 장갑처럼 끼우셔가지고 바디 클렌저를 한 몇 방울 떨어뜨린 다음에 문질러서 이렇게 손만 이렇게 하면은 아주 간편하게 깨끗하게 샤워가 가능합니다. 샤워를 하고 나서 우리가 이제 수건으로 몸을 닦아야 되겠죠. 애터미 스퓨마 타월 세트입니다. 저는 지금까지 타월을 사용을 했는데 제가 쓰고 있는 타월이 좋은 타월인 줄 알았어요. 근데 애터미 타월을 제가 신상품이 나와서 집에 가져가서 이제 샤워를 하고 닦는데 그동안에 저는 타월을 사용을 할 때 문질렀습니다. 문질러서 닦았습니다. 근데 이 타월은 몸에 닿기만 하니까 모든 물기가 다 흡수가 돼가지고 저절로 닦이는 거예요. 그리고 아침에도 실은 굉장히 바쁘게 머리를 감고 샤워하고 또 화장을 하고 출근 준비를 합니다. 근데 일반 수건으로 제가 머리를 닦으면은 머리 물기가 빨리 가시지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좀 늦게 준비를 했다든지 이랬을 때는 저는 스피마 타올을 하면은 누르고만 있어도 물기가 쏙 이렇게 다 이렇게 금방 이렇게 마르더라고요. 그래서 수피마는 전 세계 면 중에서 상위 1% 코트로만 사용되는 게 수피마 면, 상위 1%들이 쓰는 게 수피마 면이라고 합니다. 일본에서는 이 수피마 타올이 한 개에 3만 원 정도 되는데 우리나라 서울에서 DC를 하면은 하나에 10,000원 정도 한다라고 합니다. 근데 애터미 수피마 타올은 세 장에 한 세트에 14,800원입니다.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오늘 제품들을 쭉 이렇게 설명을 했는데요. 저는 오늘 아침에도 나오면서 애터미 샴푸로 머리를 감고 애터미 바디 클렌저 샤워를 하고 제가 애터미 화장품으로 하고 애터미 아이브로우 칼라로 눈썹을 그렸습니다. 눈썹 이쁘게 그려졌어요. 예, 아이브로우 칼라로 제가 그렸습니다. 애터미 마스카라로 제가 했고 애터미 아이샤도우, 애터미 볼터치, 애터미 립 틴트 모든 애터미 제품으로 제가 화장을 했습니다. 애터미 스타킹으로. 그래서 우리 애터미 제품은 내가 사업을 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내가 제품을 바꿔 쓰기만 해도 가정경제가 전략이 되고 자동으로 사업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애터미 제품을 통해서 건강하고 아름답게 멋진 연금성 소득을 얻어가기를 바라면서 오늘 제품 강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